안녕하세요, 수암입니다. 오늘은 예고해드린 대로 노태우 전 대통령의 신후지지와 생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노태우 전 대통령이 와병 중이란 소문이 자자하던 중에 어느 날 신후지지를 조성해놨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. 노태우 전 대통령이 신후지지로 조성해놓은 곳은 조부묘 밑에 있는 밭입니다. 이곳의 지형을 잘 살펴보시면 좌우로 약간 높은 용맥이 뻗어내리는 안쪽 낮은 곳이기 때문에 다소 아늑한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. 이 자리를 잡은 사람은 이곳을 와혈로 보셨을까요? 이곳에 와혈이 맺히려면 혈을 맺을 수 있는 역량 있는 용맥이 뒤편에서 힘차게 달려와 신후지지로 조성해 놓은 뒤편을 치받을 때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좌우로 갈라진 용맥 사이를 뚫고 나온 천신맥이 낮은 곳으로 내려앉은 후 혈장의 요건을 갖추었을 때 비로소 혈이 맺히게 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. 그러나 현재 노태우 전 대통령 신후지지로 마련해 놓은 것은 혈을 맺을 수 있는 역량 있는 용맥이 뒤편으로 달려오는 형상도 없고 앞으로 돌출이 된 형상도 없습니다. 그러므로 노태우 전 대통령 신후지지로 마련해 놓은 곳은 혈이 맺힐 수 없는 곳입니다. 묘지 뒤편 산의 위성사진에 나타나 있는 등고선의 형상인데요. 위성사진에 나타나 있는 등고선에 따라 용맥의 형상을 그려보면 동북방에서 달려오던 용맥이 세 갈래로 갈라지는 형상이고 산 위쪽으로 등고선이 곡선을 그리고 있는 곳은 용맥과 용맥 사이 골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골짜기는 평소에는 물이 흐르지 않더라도 비가 내리면 물이 모여들 수밖에 없는데요. 골짜기에서 흘러내린 물은 골짜기 및 지형 중에서 가장 낮은 지형에 해당하는 노태우 전 대통령 신후지지로 모여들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므로 이런 곳에 묘지를 조성하게 되면 시신을 안치한 광중으로 물이 스며들 확률이 백 퍼센트입니다. 따라서 이런 곳은 절대로 묘지를 조성하면 안 됩니다. 다음은 노태우 전 대통령이 태어난 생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노태우 전 대통령이 태어난 생가를 형성하고 있는 용맥의 근원을 살펴보면 팔공산에서 남남서로 뻗어나가던 용맥이 이곳에서 남쪽으로 갈라진 후 길게 뻗어내리다가 거저산에 다다르기 전에 세운 이 산봉우리에서 서쪽으로 갈라진 용맥이 남서쪽으로 방향을 바꾼 후 좌우로 높게 일어선 용맥 사이로 면을 넓게 펼치면서 뻗어내다가 이곳에 최종적으로 나지막한 산봉우리를 세운 후 이 나지막한 산봉우리에서 서쪽으로 갈라진 용맥이 노태우 전 생가와 연계가 되고, 이 나지막한 산봉우리에서 남쪽으로 갈라진 용맥은 남서쪽으로 선회한 후에 약 칠백 미터를 뻗어내려가는 것으로 보입니다. 예전에는 노태우 전 대통령 생가 뒤편에 건물이 없어서 용맥의 형상을 충분히 밟을 수 있었는데요. 지금은 이곳에 집이 한 채 지어져 있어 생가와 연계되어 있는 용맥의 형상을 제대로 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. 그렇지만 다행히 생가 바로 뒤편은 아직 복숭아 밭으로 남아있어서 생가로 입사하는 용맥의 형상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생가 바로 뒤편 복숭아 밭에서 찍은 영상입니다. 이곳에서 노태우 전 대통령 생가와 연계되어 있는 용맥의 형상을 살펴보면 노태우 전 대통령 생가와 연계되어 있는 용맥 중심 부분이 높고 좌측도 낮고 우측도 낮습니다. 그러므로 용맥이 노태우 전 대통령 생가와 연계가 되어 있다는 것은 입증이 된 셈입니다. 이곳과 생가는 지척이기 때문에 노태우 전 대통령 생가에 혈이 맺혔다면 노태우 전 대통령 생가와 연계되어 있는 용맥의 형상이 뚜렷하게 나타나 있는 이곳에서 노태우 전 대통령 생가와 연계되어 있는 용맥이 혈을 맺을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는지 여부가 나타나 있을 것입니다. 이곳에서 노태우 전 대통령 생가와 연계되어 있는 용맥의 형상을 살펴보면 용맥의 등성이 부분이 평평하고 넓습니다. 이와 같이 용맥의 등성이 부분을 기점으로 좌우로 면을 넓게 펼쳐야만 비로소 혈을 맺을 수 있는 역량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생가 바로 뒤편에서 생가와 연계되어 있는 용맥도 확인을 했고, 생가와 연계되어 있는 용맥이 혈을 맺을 수 있는 역량을 내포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을 했으니 이제 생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생가 입구에 노태우 전 대통령의 약력이 나열이 되어 있는데요. 이를 살펴보면 본관은 교하이고 천구백삼십이 년 팔월 십칠일 부친 노병수와 모친 김태양 여사의 슬하에서 장남으로 태어나 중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이 집에서 거주했다고 하네요.
노태우 전 대통령이 여섯 살 때 부친 노병수가 사망했으며 경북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육이오 동란 당시 헌병학교에 자원 입대해서 낙동강 방어전투에 참전했다고 하네요. 생가로 올라간 계단 우측에 애양간이 있고 정면에는 안채, 좌측에 사랑채가 지어져 있네요. 사랑채 좌측 방은 할아버지 방, 그 다음은 아버지 방, 그 다음은 부엌인데요. 디딜방가 눈에 들어오네요. 안채 좌측에 부엌이 있고 그 다음은 안방, 그 다음은 대청이고 그 다음에 작은 방이 있는데요. 이 작은 방에서 노태우 전 대통령이 태어났다고 하네요. 안채 우측에 노태우 전 대통령 동상이 있네요. 안채 뒤편으로 돌아가면 거북바위가 있는데요. 맹로의 중심은 바로 이 거북바위가 있는 곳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. 장독도 있고요.
장독 뒤편에 정화수를 떠놓던 곳도 눈에 들어오네요. 사랑채 뒤편에는 고목도 있고요. 안채 뒤편에 커다란 거북바위를 비롯해서 집 주위에 돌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즉, 이 집에서 인물이 태어난다면 강성을 띤 인물이 나올 것이란 예상이 되는 물증입니다. 현장에서 확인해 본 바 노태우 전 대통령이 태어난 안채 거북바위 앞쪽에 혈이 맺혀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노태우 전 대통령의 영상 일 편에 이어서 조부모묘, 부모묘, 신후지지까지 살펴보았지만 적어도 제가 보기에는 혈이 맺힌 명당은 없었습니다. 노태우란 인물이 군계일학이 된 근원은 태어난 집터에 맺혀있는 혈에서 발산하는 생기의 영향이 아닐까 합니다. 지금까지 수암의 풍수기행 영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김영삼 전 대통령의 풍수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